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다리시던 servlet부터 시작하는 이제 코딩 실습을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먼저 준비를 저랑 같이 한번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작업 폴더를, 물론 이제 나중에 Eclipse를 쓰시면 뭐 다 자동으로 해결이 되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러기 전에 먼저 기본 원리를 먼저 확인하기 위해서 수동으로 하는 것 뿐이니까 직접 폴더를 하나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의 이제 웹사이트를 만들어 주실 웹사이트가 될 하나의 폴더를 준비를 해 주시는데, 자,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Tomcat 폴더 안에다가 web apps라는 폴더 안에 만드시면 그게 제일 편한 방법이고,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별도의 폴더를 만드실 경우에는 자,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Tomcat한테 어디에다가 내가 웹사이트 폴더를 만들어 놨는지만 알려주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제 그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저는 별도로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JSP 폴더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계속 작업하게 될 작업 폴더가 되겠고, 그 안에 매뉴얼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제 여기 안에다가는 Eclipse를 이용한, 주로 이제 그런 수동적인 작업은 이제 여기다가 하고요. 또 나중에 별도로 이제 Eclipse, EditPlus죠. 그 다음에 이제 Eclipse로 작업하게 되는 것들은 또 별도로 또, 폴더 하나 만들어서 workspace를 하나 준비해 가지고 작업을 하는, 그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자, 매뉴얼 프로젝트라는 것을 일단 이렇게 준비 들어가셔서 새로운 폴더를 또 하나 준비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폴더 이름은 자, 아무래도 이제 servlet에 관련된 예제가 되기 때문에 자, 이름은 저는 servlet exam 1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뭐 이름은 아무렇게나 좋습니다. 그래서 servlet exam 1 또는 servlet exam app 1. 자, 뭐 이렇게 이름을 짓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작성을 해 주시고요. 자, 이 폴더 안에다가 이제 간단한 테스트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그 페이지를 하나 준비를 해 볼게요. 자, 그거는 이미 우리가 처음에 이제 실습할 때 만들었던 index.html을 그대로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뭐 새로 만드실 필요 있겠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그냥 복사하셔가지고 이름도 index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테스트용으로 간단하게 확인만 할 거니까 예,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test.html. 자, 그럼 이렇게 일단 해놓고 현재 이 내가 준비한 요 웹사이트 폴더가 제대로 동작하는지, 즉 서버에 의해서 잘 서비스가 되어지는지를 먼저 확인해 주기 위해서는 이거를 Tomcat한테 알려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 폴더를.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기억나십니까? 바로 Tomcat이 설치된 폴더로 가셔서, 자, 저는 압축 버전으로 압축을 푼 이 위치가 저는 설치 위치가 되는 거고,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 그 설치 버전을 설치하신 분들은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로 가셔가지고 가시는 거 아시죠? 예. 그래서 Tomcat 8 안에 conf, configuration의 약자를 쓰는 conf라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시고 그 안에 server.xml을 이제 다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우리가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마지막에 우리가 First Exam APP라는 그 웹사이트를 서버를 통해서, Tomcat을 통해서, 자, 외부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게끔, 자, 그렇게 설정한 그 설정이 바로 여기 있죠. 자, 이 부분에다가 이제 그대로, 예, 그대로 그냥 복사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자, 실제 위치는 뭐 똑같죠. 여기까지 똑같고 폴더 이름이 좀 다른데 폴더 이름은 뭐 기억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되고, 예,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가서, 예, 또 혹시나 오타라도 있으면 또 안 되니까 저는 요거를 복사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요 이름 대신에 지금 제가 추가한 servlet exam app1이라고 해놓고요. 자, 이 이름을 그대로, 자, 접속 경로로 쓰게 되면 너무 기니까, 예, 좀 줄여서 저는 그러면 여기서는 servlet, 자, 여기서는 servlet exam 1이라고 하죠. 예. 자, 이렇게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하시는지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접근하시면 됩니까? 요거를 테스트를 하시기 위해서, 자, 이제 요 이름으로 중간에 이름이 요 이름으로 요렇게 이제 바꿔 주시면 되는 거고, 자, 이름은 우리가 인덱스가 아니라 이제 테스트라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test.html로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해야 될 것이 서버를 켜놔야죠. 서버가 꺼져 있으면 당연히 안 되죠. 예, 그래서 서버를 일단 켜주시고요. 자, 저는 tomcat 8.bat batch 파일을 실행을 시켜서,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굳이 이게 압축 버전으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예, 좀 이게 손에 안 익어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설치 버전으로 속 편하게, 예, 맘 편하게 하셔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Eclipse 쓰면 다 하나로 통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서버를 실행을 시켜 놓고, 자, 저는 크롬을 통해서, 자, 여기다가, 복사가 좀 덜 됐군요. 자, 여기 다시 요거를, 자, 이렇게 복사를 해서 실행을 했을 때, 자, 똑같이 결과 나옵니다. 아, 좀 내용이라도 바꿀 걸 그랬나요? 자, 어쨌든, 자, 에러 메시지가 안 나오고 지금 나오는 건 잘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여러분들이 준비한, 예, 웹사이트 하나의 폴더, 웹사이트가 될 하나의 폴더 준비가 끝났으면, 자, 이제 그 다음에 뭘 해주시느냐 하면은요. 자, 이제 바로 여기다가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파일들을 이제 여기다가 뭐 HTML을 만드시던 또는 뭐 이제 servlet을 만드시던 하여튼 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왕이면 자, 이 Tomcat이 자기가 좋아하는 구조가 있어요. 즉 웹사이트를 만들 때 그냥 폴더만 떨렁 만들어 가지고 파일만 하나 이렇게 성의 없이 만들어 주는 것보다는 Tomcat이 원하는 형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형태를 맞춰주시면 나중에 여러분들 코드를 작성하실 때에도 아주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물론 그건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아니고 이미 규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자바를 공부하실 때에도 항상 옆에다가 끼고 살아야 했던 것이 뭐였습니까? Document죠. Document. 그래서 여러분들 이 document, JDK에 있는 모든 그 클래스라든가 이런 모든 설명은 책에, 어떤 책에도 그게 다 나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항상 document를 참고를 하셔야 됐었잖아요. 자, JSP도 마찬가지, servlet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지금 어쨌든 내가 지금 웹 프로그래밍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기준이 되는 것은 어떤 서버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Tomcat 8.0을 쓰고 계시거든요. 8.대 버전을. 자, 그러면 Tomcat 8.0에 따른 규칙이, 자, 얘에 따른 얘가 제시하는 어떤 스펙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스펙을 잘 보시면은 거기에 따르는 그 규칙들이 바로 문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servlet 문법도 되는 거고 JSP 문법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물론 기본적인 거는 이제 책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좀 더 나중에 깊은 내용이나 다양한 내용들은 반드시 그 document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지금 미리 들어가 볼게요. 지금 당장은 아마 눈에 안 들어오시겠지만 자꾸만 봐버릇하면은 언제나 됩니다. 예, 꼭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Tomcat 다운로드 받았던 아파치 사이트로 가셔가지고, 자, 일단 요 페이지까지 다는 뭐 들어오실 수 있죠. 여기까지. 그래서 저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로 갔었잖아요. 요 부분. 자, 근데 요번엔 그 밑에 보시면은 documentation 해가지고 도움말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즉 버전에 따라서 도움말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Tomcat 8.0, 우리가 받은 버전이 8.0이니까 8.0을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 보여지는 것이 아파치 Tomcat에 관련된 user guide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제별로 도움말을 상당히 아주 자세한 예제와 함께 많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특별한 주제에 대해서 찾고 싶으시면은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일단 검색을 찾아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좀 내려가 보시면은 레퍼런스 해가지고 바로 여기가 현재, 자, 여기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이 또 사용하시고 있는 버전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Tomcat 8.0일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쓰게 되는 servlet 버전이 3.1이라는 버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서버를 통해서 servlet을 제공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Tomcat을 쓰신다 그러면은 Tomcat 버전에 따라서도 servlet 버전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최신 버전은, 다시 얘기하면 현재 servlet의 가장 최신 버전은 3.1 버전이고, 이것은 Tomcat 최신 버전을 씀으로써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유입해서 사용하시게 된다는 거고, 또 JSP에도 버전이 있죠. JSP에도 지금 보면 2.3 버전이 최신 버전이에요. 그게 현재 Tomcat 8.0에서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이제 EL이라는 것도 있고요. WebSocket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어쨌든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servlet과 나중에 이제 JSP가 되는 거죠. 특히나 servlet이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JSP는 servlet에 있는 기능을 그대로 가져다 쓰면서 플러스 알파를 한 몇 가지 기능이 더 추가된 기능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servlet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펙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어요. PDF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온라인으로 직접 확인하실 때에는 Javadoc이라고 하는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아마 여러분들 JDK에서 봤던 바로 그러한 똑같은 도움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클래스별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익숙한 화면으로 보시려면은 아마 대부분 프레임으로 구성된 그 화면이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보신 분들은. 그래서 여기 Frames라고 요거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프레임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패키지를 확인하시고요. 여기서는 클래스를 확인하시고, 여기서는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항상 끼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즐겨찾기나 이렇게 해놔가지고 바로바로 필요한 어떤 새로운 클래스가 나오거나 그랬을 때 어떤 method, 어떤 기능들을 갖고 있는가를 항상 찾아보셔야 된다. 그것이 선행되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들 실력이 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에서 여러분들 클래스와 요 document를 꼭 찾아보시고, 자, 나중에 JSP 할 때는 이제 여기서 찾아보시면 되는 거죠. 자, JSP에 있는 요 javadoc. 근데 JSP는 보시면은 몇 개 안 돼요. 그쵸? 클래스가 몇 개 안 됩니다. 어차피 기본적인 건 servlet에 있는 걸 그대로 가져다 쓰면서 그 다음에 거기에 몇 가지 추가된 기능이기 때문에 사실 JSP의 document는 그렇게 몇 가지 되지 않으니까 별로 부담되지 않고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의 스펙, 요 레퍼런스, 이 document는 반드시 꼭 항상 즐겨찾기나 이런 걸 통해서 바로바로 항상 켜놓고 실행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굳이 여기를 찾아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새로운 클래스가 나올 때마다 항상 찾아보시고 눈도장을 꼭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절대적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는 얘기가 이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제 폴더를 아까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웹사이트가 되는 폴더를 만드는데, 그냥 아까도 얘기했지만 폴더 하나 이렇게 성의 없이 떨렁 만드는 것보다는 Tomcat에서 요구하는 기본적인 구성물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맞춰주시면 좀 더 Tomcat에 맞게끔, Tomcat과 서로 잘 궁합이 맞게 프로그래밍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게 무엇이냐 하면은 일단은 지금은 무조건 따라만 하세요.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셔도 되니까 우선은 그냥 이렇게 만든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가 만든 것이 이제 프로젝트, 즉 폴더, 즉 웹사이트 폴더죠. 예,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폴더 처음에 만든 이 제가 계속 웹사이트 폴더라고 얘기했던 이 부분을 또 다른 말로 웹 어플리케이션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개발자 입장에서는 웹 어플리케이션인 거죠. 그래서 웹 어플리케이션 폴더가 되는 거고, 또는 웹사이트라고 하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같은 의미니까. 예, 그래서 어차피 같은 의미로 통하는 거니까 뭐 예, 웹사이트 폴더라고 하시던 웹 어플리케이션 폴더라고 하시던 뭐 같은 얘기입니다. 그럼 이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이 안에다가는 또 하나의 또 예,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데 그 폴더 이름이 바로 무엇이냐 하면은 반드시 대문자로 써 주셔야 되고요. 웹 대시 underbar 아닙니다. 대시입니다. 웹 대시 inf라고 하는, 자, 요 이름의 폴더를 꼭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뭐 지금까지 사실 우리가 이런 거 안 만들어도 뭐 서버로 실행하는데 아무 문제 없었잖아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이제 앞으로 좀 더 여러분들이 더 많은 코딩을 하고 많은 파일들을 작성하는데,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어 두시면은 그런 코드 간의 구분이라든가 프로젝트로서의 어떤 확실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Tomcat이라는 서버가 스펙을 미리 정해놓고 요렇게 만들면 좋겠다라고 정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우린 그걸 따라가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web-inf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시고, 또 이 안에다가는 두 개의 폴더를 하나 더 추가할게요. 자, 두 개의 폴더가 뭐냐면은 하나는 소문자로 씁니다. 이번에는 classes, 또 하나는 lib. 자, 이 두 개 폴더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조를 잠깐 보면요. 예, 구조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자, 제가 지금 JSP라는 것이 작업 폴더가 되고 그 안에 매뉴얼 프로젝트가 일종의 workspace가 되고 있고요. 그 안에 servlet exam app1이라는 폴더가 있고 그 안에 web-inf라는 폴더를 만들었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기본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요게 이제 하나의 웹사이트 웹 어플리케이션 폴더가 되고 그 안에 web-inf, classes, lib라는 폴더가 서브 폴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제 맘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Tomcat이 가장 좋아하는 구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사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더 여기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폴더라든가 그런 설정들이 있는데, 자, 처음부터 그걸 다 알고 가실 필요는 없고 일단 처음에 가장 필요로 하는 것들만 준비를 한다면 요 정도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덤으로 더 하나 준비를 한다면요. 자, 우리가 이제 웹사이트를 만들 때 그 웹사이트 전체적인 환경 설정을 하기 위한 환경 설정 파일이 하나 필요합니다. 자, 그 환경 설정 파일은 그것도 이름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 맘대로 만드는 건 아니고 이름은 web.xml이라는 파일이 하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현재 내가 만들고 있는 웹사이트, 웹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전체적인 환경 설정을 담당하고 있는 바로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접 여러분들이 XML을 만드셔도 되는데, 그럼 또 거기다가 또 프롤로그 작성하셔야 되고 또 직접 기본 코드 선언문 또 작성하셔야 되고 굉장히 번거로워요. 예, 그래서 이거를 아예 샘플로 만들어져 있는 거를 하나 가져다가 복사해서 쓰는 것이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 걸 복사하는 게 가장 좋겠느냐 생각해 보니까, 자, 우리가 이미 Tomcat에는 샘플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샘플이 Tomcat 폴더 안에 web apps 폴더 안에 뭐 이것들이 다 샘플이에요. 사실 다 샘플인데 이 중에서 자, 그래도 가장 좀 기준이 되는 샘플이 root라는 폴더에 있는 거죠. 그래서 root라는 폴더에 보시면은 얘도 보니까 web-inf라는 폴더가 있었습니다. 그쵸? 자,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 보니까 물론 우리가 만든 것처럼 classes라는 폴더와 lib라는 폴더는 안 보이죠? 뭐 그건 자기 사실 마음이에요. Tomcat에서 정한 스펙은 강제적인 건 아니고 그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아까도 우리가 두 개의 폴더를 추가한 거, 요 classes와 lib는 물론 기본적으로 Tomcat 스펙에 있는, 예, 정해져 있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 당장 필요 없으면 안 만들어도 되지만 일단 준비는 해두자고요. 그래서 자, 어쨌든 우리가 요 샘플 사이트에서 요 web.xml을 일단 복사를 해가지고 우리가 만든 요 servlet exam app1이라는 폴더로 오셔서 똑같이 web-inf 안에다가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Tomcat이라는 서버에서 웹사이트를 만드신다라면은 요런 구조가 이제 앞으로 일반적인 가장 제시되는 가장 일반적인 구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웹사이트 하나 만드세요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무조건, 예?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폴더 만드시고, 자, 프로젝트 폴더 만드시고 web-inf 폴더 만드시고 그 안에다가 classes와 lib 폴더 만드시고 web.xml까지 아예 복사 딱 준비를 해주신다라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폴더를 만들었냐? 자, 그거는 이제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익히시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많은 내용을 설명드리질 않고, 자, 일단 요렇게 만들어라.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제 Tomcat이 요구하는 기본적인 어플리케이션, 예, 구조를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해놨고, 자, 이제 여기에서 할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이제 servlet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제 시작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쯤 해서 servlet이라는 걸 또 너무 아무 설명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따라하세요 이렇게 하기에는 또 너무, 예, 부담스럽고, 간단하게 servlet이 무엇인지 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예, 바로 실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